아이고 우리 꼬맹, 엄마 영상 찍고 올게. 놀고 있어. 알았지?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봐. 교양 있게. 안녕하세요. 우구. 엄마 영상 찍고 올게. 짖지 말아라. 짖으면 안 돼. 얼른 갔다 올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자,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저의 녹색 베란다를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어, 삼각주에 접목한 아이가 어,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꽃봉오리가 크고 있는데요. 진짜 혼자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아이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요. 어, 이런 어, 예쁘게 어, 이렇게 예쁘게 키우실 수 있도록 제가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 삼각, 삼각주에 어, 접목을 했잖아요. 얘는 언제 접목을 했나요? 어, 구월 이십일 날, 구월 이십일 날 접목한 아이들이랍니다. 꽃봉오리가 보세요. 꽃봉오리 실제 사이즈가 이 정도로 크답니다. 아주 피워주기만 하면은 너무너무 어, 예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어, 예쁜 꽃봉오리 어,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요. 아, 나도 저렇게 키워야지 또 하실 겁니다. 이렇게 키워보세요. 접목만 잘 되면은요, 아주 잘 큰답니다. 접목은 확실하게 해야 돼요. 어, 어정쩡하게 접목이 되면은 얘들이 성장을 잘 안 해요. 확실하게, 아주 확실하게 접목이 돼야 어, 잘 커준답니다. 자, 빙빙 돌려가지고 자, 보세요. 자, 보실까요? 어떤가요? 어, 꽃봉오리가 어떻게 크고 있는가 잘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주 어, 숨 쉴 수 있는 그런 어, 사이에서는 아예 아주 새순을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 또 음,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달, 어, 그 사이에는 아이들이 꽃봉오리가, 어, 성장을 하죠. 형성이 돼서 성장을 하죠. 그래서 이 아이들은요, 시기인 만큼 잎순을, 새순을 키워주는 게 아니고 요 옆에서 보세요. 요 사이사이에서 다 이렇게 꽃봉오리를 달았답니다. 얼마나 예쁜가요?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어, 너무 예쁘답니다. 이런 모습을 또 여러분들도 보시고 또 이렇게, 어, 키워보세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서 제가 이 꽃봉오리를, 어, 섞어주지 않고 그냥 둔답니다. 이 두 아이들 꽃봉오리가 이렇게 두 개 있죠. 큰 아이들. 이 아이들은 자라면은 꽃 필 거예요. 그런데 이 작은 사이즈는 조금, 음, 글쎄 펴줄지 모르겠네요. 자, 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여기에도 한번 보세요. 여기는 어떤가요? 여기에도 역시나 사이사이에서 이거 보세요. 아주 틈바구니로, 어? 새순은 안 올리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성장하고 있죠. 너무 예뻐요. 아주요. 어, 이 잎줄기가 반들반들하죠. 접목만 확실하게 되면은 이렇게 접착, 어, 이 용과 사이에 요, 어, 개발선인장 잎줄기가 확실하게 맞아 들어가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사이가 뜨면은 얘들은 클 듯 말 듯 하다가 시들시들 해가지고요, 성장을 멈춰버려요. 확실하게, 어, 접착이 잘 돼야 이렇게 꽃봉오리도 켜주고요, 새순도 잘 켜준답니다. 너무 예쁘죠? 다섯 개를 이렇게 접목을 했는데 너무 예쁩니다. 자, 보세요. 어디다가 접목을 했는가. 어, 제가, 어, 용과 접목해 온 거 보여드릴 때마다 다 하나서부터 열까지 부분 부분을 다 제가 말씀을 드리죠. 어, 계속 반복되는 그런 이야기를 한답니다. 어, 또 영상을 그때그때 못 챙겨서 보신 분들 또 보시면은 또 기억해 두시고 또 도움도 되실 것 같아서 그렇게 한답니다. 또 그리고, 음, 한 소리를 또 한 소리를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은, 어, 보시는 분들도 물론 짜증 나실 겁니다. 근데 또 연세가 또 있으신 분들은, 어, 한 번, 이렇게 한 번을 말하면은, 한 번 말하면은 이렇게 잘, 어, 모르셔요. 그래서 이렇게, 어, 제가 늘 말씀을 드리니까 이해도 하주, 해주시고 그렇게 봐주시면, 어, 좋지 않을까요? 자, 보세요. 어디에다 접목했는가? 자, 용과의 점, 삼, 이렇게 용과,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얘가 용과 나무잖아요. 어, 용과 나무인데 삼각주라고도 흔히 불리운답니다. 어디다가 접목했는가? 용과가 수분이 가득하니까 어떤가요? 위에 제가 접목할 때 칼로 날렸어요. 커트 칼로 싹 날렸답니다. 날렸는데 어떤가요? 아주 그냥 쪼글쪼글한 그 표시가 안 나고 위에 부분도 아주 어, 수분이 가득 찬 표시가 나죠. 용과를 어, 관리를 잘해서 이렇게 보세요. 딱딱해요. 아주 나무토막같이 딱딱하답니다. 요렇게 관리를 해줘야 어, 접목된 아이들이 어, 아주 초록초록하고 반들반들하게 커준답니다. 어설프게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설프게 접목이 된다면은 어, 좀 힘들어요. 얘들이 성장하기가 힘들죠. 자, 보세요. 어떻게 맞춰놨는가 어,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도 나중에 접목할 때 실수 안 하실 겁니다. 왕초보님들도 실수 안 하실 거예요. 이런 영상 어, 잘 챙겨보시고 어, 도움 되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주 예쁜 꽃 공공칠이랍니다. 자, 보세요. 여기 끝 부분까지 딱 아주 그냥 어, 맞춰 주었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햇볕에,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날씨가 흐리죠. 햇볕에 이렇게 비춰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들어간 부분이 미세하게 어, 새가 뜬 부분이 보일 겁니다. 어, 완전히 접착이 되면요, 완전히 부착을 시켜 놓으면은 이렇게 해도요, 요 공간이 어, 하나 보이지 않아요. 보이나요? 안 보이죠? 근데 어설프게 붙여 놓으면은요, 공간이 새가 보인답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노력을 하고 해도 소용없어요. 요 부분에 어, 사이가 바늘구멍만큼이라도 사이가 뜨면은 안 돼요. 확실하게 어, 접목이 돼야 된답니다. 자, 어, 보실까요? 자, 여기는요, 어, 제가 초봄에, 어, 아니죠, 늦겨울에 어, 삽목을 했는데 어, 쪼글쪼글하죠. 지금도 얘는 글쎄 모르겠어요. 얘는 불안정해요. 접목을 제가 잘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잘 해놔도 어, 용과에 수분이, 영양분이 없으니까 이거 보세요. 얘가 회복을 합니까? 안 하죠.
자, 보실까요? 이렇답니다. 이런 아이들은 어, 보장 못해요. 어, 확실하게 접목이 돼 있어도 음, 커줄 가능성이 어, 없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해줬는데도, 자, 보실까요? 확실하게 했는데도 이래요. 어, 이렇게 보세요. 어떻게 꽂아놨는가, 맞춰졌는가 한번 보세요. 확실하게 어, 부분까지 잘 맞춰 주었죠. 근데 얘는 최근에 접목을 했어요. 한, 한 어, 일주일 됐나요? 아마 그랬을 겁니다. 최근에 접목을 했는데 어, 글쎄요. 잘 살아줄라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이제 접목을 해놨으니까 그 다음에는 물 관리를 합니다. 어, 저는 이 아이들 물 준 제가 어, 지난번에 물 주었죠. 영상 올릴 때 물 줬습니다. 어, 그때 주고 안 줬는데요. 어, 저는요, 물 줄 때 확실하게 확 위에다 들어붓는 거 보셨죠? 위에다가 물을 확 들어붓는답니다. 순간 확 들어봐야 물이 쫙 퍼지면서 물이 밑으로 쫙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야 골고루 뿌리에 수분이 어, 골고루 번식 저기 어, 전달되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어, 상처가 나 있죠. 이런 아이들은 물 줄 적에 조심하세요. 여기에 가능하면은 요 상처 부분에 물 닿지 않는, 않게 주는 것이 어, 가장 음, 중요하답니다. 여기에 어, 확 부어버렸을 때 여기에 물이 차가지고 습기를 머물고 있다가 온도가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얘들이 어, 물러지기 시작하면서 여기 용과는 전체를 물러서 쫙 흘러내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저는 가운데다가 접목을 한답니다. 요 가운데, 어, 중심 가운데 여기 와리바시처럼 딱딱한 중심 어, 심줄이 있을 겁니다. 어, 거기를 쫙 어, 갈라가지고 이렇게 어, 접목을 해야 여기서 어, 문제가 문제를 일으킨다 해도 문제를 일으킨다 해도 얘는 살아남을 것입니다. 이런 방법으로만 키면은 아주 어, 괜찮을 거예요. 아주 예쁘죠. 얼마나 어, 예쁜지 어, 정말 저는 얘들 보고 힐링을 많이 한답니다. 여기에 꽃이 펴준다면은 어, 얼마나 더 이상 바라지 않겠죠. 자, 어, 금덩어리도 이렇게 접목을 했는데 그 보세요. 꽃망울 달리지 않았나요? 예쁘죠? 자, 이렇게 아주 이렇게 어, 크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요 모습 보시고 어, 그러니까 가지수 튼튼하게 처음에는 길릴 수 있고 가지 번식하기는 용과 삼각주만한 것이 없어요. 삼각주에 접목을 하면은 꽃봉오리 이렇게 달리듯이 어, 새순이 나중에는 엄청 엄청 번식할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목기린에 어, 옮겨줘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옮겨서 키워주면은 아주 안성맞춤이랍니다. 이렇게 목기린을 키워서 이런 식으로 옮겨준답니다. 자, 오늘도 어, 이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음, 아직 안 하시고 처음 하시는, 어, 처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시다면은 어, 이런 모습, 음, 이 영상 보시고 기억해 놓으셨다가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잘 자랄 겁니다. 언제든지 물은 화분에, 이 화분을 이렇게 들어본답니다. 그러면 가뿐하게 화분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 물을 주고, 아, 화분이 좀 묵직하네 할 적에는 수분이 그만큼 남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무조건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꼬맹 고마워. 짖지 않아서 이쁘다. 어, 쉬고 있어.